각 가정에서는 설빔을 차려입은 가족들이 정성껏 차례를 올렸습니다.
이른 아침 부엌에 있는 며느리들의 일손이 바쁘게 움직입니다. 차례상이 차려지자 오랜만에 한자리에 모인 가족들은 경건한 마음으로 조상께 차례를 올리고 설날 아침을 맞았습니다.
조상님을 숭배한다는 이러한 의미를 갖고 아침에 청소를 하고 새로운 신년을 맞기 위해서.
차례 뒤에 집안 어른들께 올리는 세배에서는 올 한 해 온갖 소원 성취를 기원하는 덕담이 펼쳐졌습니다.
어른들의 덕담 속에 세뱃돈을 받은 어린이들의 표정은 마냥 즐겁기만 합니다.
지난번 내린 폭설이 아직 녹지 않았지만 조상을 기리는 마음은 여느 때와 다름없었습니다.
후손으로서는 가족들과 같이 와갖고 조상을 찾아뵙는 것은 당연한 일이고.
명절 극장가는 여전히 청소년과 젊은 층의 인기를 끌었습니다. 용평과 알프스 스키장엔 오후 들어 점차 스키어들이 몰리기 시작해 폭설이 빚어낸 환상의 분위기 속에 스키를 즐겼습니다.
국립공원 설악산을 비롯해 경포와 정동진 등 동해안 유명 관광지에는 차례를 마친 가족 단위 관광객들이 찾아와 겨울바다의 정취에 젖었습니다.
설치로 강릉 왔다가 가족들이랑 바닷가도 보고 오붓한 시간을 보내기 위해서 이렇게 놀러 왔습니다.
북녘이 고향인 실향민들이 금강산 구룡폭포를 향해 등반길에 나섰습니다. 특히 고향은 멀지만 금단의 땅이었던 고향 가까운 곳을 밟는다는 감격에 가슴이 벅찹니다.
모처럼 한자리에 모인 가족들은 윷놀이로 설날의 기쁨을 함께 즐겼습니다.
설날 민속체험장엔 한복을 곱게 입은 가족 단위 관광객들이 찾았고
통에 화살을 던지는 투호놀이부터 윷놀이까지 민속놀이 한마당이 열려 명절 분위기를 만끽합니다.
마을 주민들은 가장 우더리는 촌장에게 세배를 올리고 건강을 기원합니다.
추운 날씨에 여러분이 오셔서 <laughs> 고맙습니다. 모두 건강하시고 소원 성취하십시오.
이어 주민들은 연장자 순으로 차례로 절을 올리고 덕담을 주고받고 음식을 나눠 먹으며 이웃 간의 화목을 다집니다. 이 같은 위촌리의 합동도배는 400여 년 전에 조직된 대동계에서 유래해 100여 년 전부터 전통으로 정착돼 내려오고 있습니다.
출향인들이 이 설에 왔다가 서로 이런 만나보고 이래서 정말 아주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